안녕하세요. 해독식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리할 때 음식의 맛을 좌우하는 맛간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많은 분들이 그동안 예전 영상으로 맛간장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요즘 국산콩 100%로 만든 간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더 안전하게 요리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 버전 맛간장 만들기를 다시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 샘표 국산 콩간장으로 업그레이드 버전 맛간장을 만들면서 샘표 측에 연락을 해봤거든요. 혹시 우리 구독자들에게 어떤 지원을 해줄 수 있나 해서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지원을 좀 해주시겠다고 했고요. 어간장도 같이 주시기로 했고 또 지금 장아찌 간장을 출시하려고 준비 중이래요. 그래서 그 장아찌 간장도 선보인다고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댓글과 더보기란에 신청란을 만들어 둘 테니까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선착순으로 샘표 국산 콩간장, 그리고 어간장, 그리고 장아찌 간장 이렇게 세 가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재료 소개합니다. 비정제 사탕수수 원당 650g 준비했고요. 집에서 만든 생강술 2컵 준비합니다. 그리고 레몬 큰 거 하나 준비하시고요. 사과는 작은 거 2개 준비했어요. 큰 거는 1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맛간장 만들 원간장은 제가 샘표에서 난 국산콩 100% 간장을 준비를 했는데요. 두세 가지 버전을 해봤는데 이 샘표 간장이 염도 당도 맞추기가 저한테는 가장 알맞았어요. 그래서 준비했고요. 또 청주입니다. 청주 한 컵 정도 쓸 거고요. 오늘은 야채수를 잘 끓여서 야채수로 염도 당도를 또 맞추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 재료는 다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할 것은 사과 손질인데요. 사과하고 레몬을 손질을 할게요. 오늘 제가 일부러 좀 작은 사과를 준비를 했거든요. 우선 4등분을 하시고요. 씨 부분하고 꼭지 부분 안 먹는 부분은 도려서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등분을 해서 제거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슬라이스로 썰어서 간장을 만들고 나중에 요것을 이제 장아찌로 준비를 해서 먹게 이렇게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씨하고 꼭지 부분을 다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껍질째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껍질 세척을 잘 하셔야 되는데 세척기가 있으면 가장 좋으시고요. 만약에 세척기를 아직 쓰시지 않고 계시면 베이킹소다 그리고 소금 이런 데도 살균을 해서 아주 깔끔하게 세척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사과를 이렇게 잘게 이제 슬라이스로 써시면 되는데요. 제가 작은 사과를 준비했던 이유는 간장 만든 후에 사과를 버리지 않고 간장 장아찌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한 젓갈씩 집을 수 있는 크기로 하기 위해서 이런 사이즈를 준비를 했어요. 큰 거를 준비하셨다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잘게 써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썰어서 준비를 하시고요.
껍질째 반드시 세척을 깔끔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위험하지 않게요. 자, 이번에는 레몬인데요. 레몬도 마찬가지죠. 레몬도 세척기가 있으시면 세척을 깔끔하게 하시고, 아니시면 베이킹소다나 소금에 먼저 잘 살균을 하신 다음에 잘 씻어내셔야 되죠. 그리고 얇게 이렇게 슬라이스를 하세요. 얇게 슬라이스를 해서 이렇게 하면 사과하고 레몬이 준비가 다 되었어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간장 만들기를 해보겠는데요. 자, 인덕션을 불을 올렸고요. 큰 냄비를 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간장을 부어서 양을 맞출 건데, 오늘 간장은 2리터 준비를 해서 만들겠습니다. 자, 샘표 지금 콩간장 제가 선택한 간장이 한 병에 860ml예요. 그러니까 두 병하고 한 컵 정도, 한 컵 반 정도 더하니까 2리터가 맞춰졌거든요. 그래서 어떤 용량을 사시든지 2리터가 되도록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예, 나머지 계량을 해서 2리터를 맞출 거고요. 샘표 콩간장으로 했을 때 염도 당도 맞추기가 좋아서 제가 선택을 이렇게 한 겁니다. 한 컵 반 정도 더 부니까 2리터가 맞춰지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간장은 다 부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100% 비정제 사탕수수 원당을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650g을 넣습니다. 예전에는 2리터 간장 만들 때 원당을 800g을 넣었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어찌됐든 원당이라도 그래도 설탕이니까 줄일 수 있으면 줄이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650g으로 제가 좀 줄여봤고요. 원당이 입자가 굵어서 잘 안 녹아요. 그래서 밑에 안 녹이고 끓이시면 눌거나 타기 때문에 잘 저어서 입자를 잘 녹여줍니다. 자, 다 녹았으면 이번에는 생강술이요. 저는 이제 1년에 한 두세 번 생강청을 만들게 되는데, 생강청 만들고 난 뒤에 그 찌꺼기를 버리지 않고 술을 부었다가 며칠 뒤에 걸러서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고 1년 내내 간장 만들 때 쓰고요. 요리할 때도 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청주예요. 청주 한 컵을 계량을 해서 넣습니다. 이렇게 청주, 생강술 이렇게 들어가면 간장이 굉장히 맛이 업그레이드 되고 깔끔하죠. 그러면 생강술이 없는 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림이나 맛술 이런 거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걸 쓰지 않기 위해서 생강술 넣었고요. 이번에는 야채수입니다. 야채수를 예전에는 2컵을 넣었어요. 근데 지금 4컵을 넣을 건데요. 야채수를 잘 끓이셔야 되는데 양파, 양배추, 당근, 대파, 표고, 그리고 가지, 하여튼 야채들을 많이 넣었어요. 많이 넣어서 충분히 끓이시면 단맛이 나는 야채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염분은 희석이 되고 염도는 또 당도가 여기서 맞춰지게 돼요. 그래서 설탕을 적게 넣으면서 염도 당도를 맞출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야채수를 잘 끓이시는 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충분히 섞어 주신 다음에 뚜껑을 덮어서 한번 끓일 건데요. 네, 뚜껑을 덮을게요. 덮고 팔팔 끓도록 잠시 기다립니다. 끓기 시작하죠. 자, 이제 끓기 시작하면 한번 열어볼게요. 막 끓어오르기 시작하죠. 거품은 다 끓고 불을 끄면 없어지기 때문에 걷지 않아도 상관없고요. 걷어내셔도 상관없고 선택입니다. 자, 지금 보세요. 간장 끓이실 때 포인트는 뭐냐면 많이 끓이지 않는 겁니다. 많이 오래도록 끓이는 게 아니고요. 팔팔팔팔 완전히 한번 끓도록만 끓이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완전히 팔팔 끓었죠? 네, 잘 끓었어요. 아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한번 끓고 난 뒤에 불을 꺼주세요. 자, 불을 끄고 난 뒤에 바로 준비해 두었던 사과와 레몬을 넣어서 하룻밤을 상온에서 재울 겁니다. 자, 이렇게 상온에서 하룻밤을 재우면 사과와 레몬의 풍미와 성분이 여기 스며들어서 정말 간지나게 맛있는 간장이, 풍미 나는 간장이 만들어집니다. 사과는 다 넣었고요. 레몬도 이제 얹어줄게요. 네, 이렇게 다 얹어주고요. 다 되었으면 간장에 잠깐 잠기도록 조금만 도와주세요. 이렇게 정리가 다 되면 뚜껑을 덮어서 상온에서 하룻밤을 재웁니다. 예, 하룻밤을 자면서 맛있는 간장이 될 겁니다. 자, 뚜껑을 열었어요. 너무너무 맛있는 정말 기가 막힌 간장이 됐거든요. 제가 작은 수저로 조금 떠서 혀에 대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고 상쾌하고 이전 간장보다 짜지도 달지도 않으면서도 훨씬 맛있는 간장이 만들어졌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사과하고 레몬을 건져야 되겠죠. 받치는 바구니에 다 넣어서 건지세요. 이렇게 다 담겨져서 정리를 하시는데, 레몬은 정리를 해서 버리시면 되고요. 사과는 간장을 조금 살짝 이렇게 주먹으로 짜고 난 다음에 이제 다진 마늘, 파, 고춧가루, 통깨 요 정도 넣고 조물조물 무치면 너무너무 개운한 장아찌가 만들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맛간장과 사과장아찌가 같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보관하는 병에 부어서 보관을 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병은 1200ml 정도 들어가는 약간 큰 병이에요. 이렇게 해서 부었더니 3병하고 한 3분의 2쯤 나왔으니까 4리터가량 나왔습니다. 맛간장을 만들어 놓고 쓰시면 매번 요리할 때마다 양념을 따로따로 배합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없어지죠. 그리고 식단마다 한 번에 최고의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양념이 만들어집니다. 장점이죠. 볶음이나 무침, 조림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 만능 맛간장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업그레이드 버전 맛간장을 만들었는데요. 비정제 원당이긴 하지만 그래도 원당량을 줄이고 야채수를 더 추가해 주어서 이제 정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간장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두면 매번 설탕이나 양념을 따로따로 넣지 않아도 한 번 넣고 최고의 맛을 내는 그런 만능 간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다 만들었고요. 이제 뚜껑을 완전히 봉해서 냉장 보관을 하겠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2, 3개월 충분하고요. 또 냉장고 안에서 계속 기다리면서 숙성되면서 점점 더 깊은 맛이 나고요. 아주 맛있는 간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되었어요. 좀 전에 걸렀던 사과를 간장을 살짝 짜서 두세 가지 양념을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사과 장아찌도 한번 선을 보일게요. 아주 개운하고 맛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간장 다 만들었는데요. 간장 이렇게 만들고 나면 부자가 된 기분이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만드셔서 건강과 음식 만드는 데 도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